안녕하십니까, 김단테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투자를 한다고 하면 저한테들 많이들 물어보세요.
아니, 좋은 거 하나만 추천해봐. 아, 저 부자가 되고 싶은데 주식 투자 해야 될까요? 어떤 주식 사야 될까요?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 확률적으로 개인이 과연 주식을 해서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확률적으로 프로들이 주식을 해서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개인에 대해서 연구한 결과는 없는데 프로들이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들의 결론을 보시면 프로들조차 주식 투자에서 휴지 조각이다, 주식이다.
어이씨, 왜 안 나와? 휴지 조각, 어? 이렇게. 아, 잠깐만, 이렇게 안 나오지? 자,
휴지 조각 이렇게 된다고. 휴지 조각, 휴지 조각. 그럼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해도 어떻게 된다? 휴지 조각이 돼, 휴지 조각. 여러분들도.
휴지 조각, 휴지 조각 이렇게. 여러분들 주식도 휴지 조각이 된다는 얘기고요.
어, 존 보글이라는 분이 약 한 사십육 년간에 걸쳐서 기관들의 성적을 조사를 해봤어요. 기관들이 운용했던 뮤추얼 펀드. 우리나라에서는 뭐 주식형 공모펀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주식형 공모펀드들의 사십육 년간 성적을 봤더니 에스앤피 오백보다 수익률이 높았던 펀드는 단 두 개밖에 없습니다. 삼백여 개 중에 단 두 개 정도니까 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영 점 오 퍼센트 많이 시장에서 초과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다는 겁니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요. 이게 말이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인지 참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주식형 공모펀드 하고 있는 거 있으면 하, 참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영 점 오 퍼센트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까요? 네. 연봉으로 치면 약 상위 영 점 오 퍼센트가 일억 팔천만 원 정도. 이게 이천십오 년 기준이긴 한데 일억 팔천 정도 벌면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예요. 주변에 연봉 일억 팔천 버는 분들 많으신가요? 자, 자산으로 보면 약 이십억 정도 되면, 어, 대한민국에서 상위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순자산 이십억이 넘는 분들 주변에 많으십니까? 그렇게 흔치는 않죠. 이렇게 확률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를 봤는데 한번 야구 얘기도 해볼게요. 야구. 뿡! 왜 메이저리그에는 사할 타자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로 연구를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참고로 메이저리그의 마지막 사할 타자는 보스턴 레드삭스 소속의, 어, 테드 윌리엄스 선수고요. 천구백사십일 년에 사 할 일 푼 일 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팔십 년이 지난 오늘에서도 아직 사할 타자가 안 나오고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메이저리그 타자들의 평균 타율은 이 할 오 푼 정도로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럼 도대체 왜 사할 타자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 비밀은 표준 편차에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너무 어려운 개념이니까 표준 편차에 대한 설명보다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타자들 간, 투수들 간의 실력 격차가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타자와 안 하는 타자가 있었고 또 타격에 대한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던 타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타자들은 노하우가 없는 타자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겠지만 오늘날에는 웬만한 노하우라든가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그런 팁 같은 것들이 다 공유가 되니까 이제는 타자들 간의 차이가 거의 사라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훨씬 더 많은 차이를 내는 것이 어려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일 년의 사할은 약, 약 평균의 어, 삼 점 오 시그마 정도 음, 되는 확률이다. 네, 이해를 못 하셔도 돼요. 이천십 년의 사할은 예전엔 삼 점 오 시그마였는데 이제는 육 시그마가 된 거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 삼 점 오 시그마면 대략 요 정도 사이입니다. 한 몇천 분의 일, 몇만 분의 일. 이 정도는 뭐 메이저리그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육 시그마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육 시그마를 벗어날 확률은 약 십억 분의 일이에요. 전 중국인이 메이저리거가 한 번씩은 돼야 어, 생기는 확률이겠죠. 그만큼 작은 확률입니다. 투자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의 상황을 보면 이건 완전 다 호구들만 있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 주식시장에는 개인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워렌 버핏이 활동하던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는 주변에 다 호구들밖에 없었던 거죠. 저나 혹은 여러분들 같은 호구들만이 있었으니까 워렌 버핏 형님 입장에서는 우리들보다는 더 잘하기가 훨씬 쉬웠던 시기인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천팔 년에만 가도 개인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기관 투자자들의 몫인 거죠. 이제는 개인들 간의 싸움이 아니고 기관들끼리의 싸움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또 나타내는 표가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미국 어, 대형주 펀드들의 어, 초과 수익의 표준 편차를 말하는 건데요. 한마디로 미국 대형주 펀드들 간의 어, 초과 수익 차이는 이제 거의 없다. 수익의 차이가 거의 안 나기 시작했다. 옛날에는 그런 수익의 차이가 무려 십육 퍼센트나 됐었는데 요즘은 어, 그 수익의 차이가 뭐 한 팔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요때 한번, 어, 초과 수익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 닷컴 버블 때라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기관들이 점점 더 많이 참여함에 따라 대형주 펀드들은 거의, 어, 그 차이가 사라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다른 논문에서, 어, 이천십이 년에 나온, 어, Conviction in Equity Investing 이라는 이런 논문에 따르면, 어, 펀드 매니저를 세 가지 부류로 분류를 했습니다. 첫 번째 노란색 펀드 매니저들은 뭐냐면 그냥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못하는지도 모르겠는 그런 평범한 펀드 매니저고요. 그 다음에 녹색은 뭐냐면 통계를 살펴봐도 시장보다 확연히 잘한다고 여겨지는 사람, 빨간색은 시장보다 확연히 못한다고 여겨지는 사람인데, 옛날에는 잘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그래도 뭐 이십 퍼센트까지도 간 적이 있으나 요즘에는 그 비율이 줄고 줄고 줄어들어서 이제는 펀드 매니저 중에 시장보다 잘한다고 여겨지는 사람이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점점 여기서 잘하는 것이 어려워진다는 거죠. 자, 재밌는 게 또 다른 논문인데 이 논문은, 어, 노벨상을 받은 파마 교수와 프렌치 교수가 쓴 논문이고요. 무려, 어, 이 파이낸스 쪽의 가장 최고 저명한 저널인, 어, 조프라고 불리는, 어, Journal of Finance에 올라가는데요. 이분들 논문 결과에 따르면 여기서도 약 이 퍼센트 정도 되는 펀드 매니저들만이, 어, 시장 초과 수익률을 올린다고 볼 수 있다. 운빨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을 봐도 저 논문을 봐도 진짜 실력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게 최근 연구들의 결론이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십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자주 봐오던 아, 조지 소로스, 스탠리 드러큰밀러, 레이 달리오, 제임스 사이먼스 같은 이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시죠. 그래서 제가 헤지펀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약간 구분이 없으니까 한번 살짝 구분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제가 방금까지 설명한 뮤추얼 펀드는 어, 주식을 사기만 하는 식의 투자를 말합니다. 사 모으는 투자. 물론 이제 좀 비싸면 그 샀던 걸 팔 수도 있는 그런 투자를 말하는데요. 그런데 방금 제가 언급했던 헤지펀드들이 하는 방식은 롱 숏이라고 하는데요. 롱 숏은 내가 올라갈 것 같으면 사기도 하고요. 떨어질 것 같은 것은 빌려서 팔기도 합니다. 그걸 공매도라고도 하죠. 이분들은 주식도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원자재도 하고 외환도 하고 채권도 하고 뭐, 뭐 이거는 high frequency trading이라고 해서 뭐 정말 영 점 일 초에 막 수만 번, 수천 번 거래를 하기도 하고 뭐 가능한 정말 합법적인, 어, 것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 것을 헤지 펀드라고 말하고요. 최근에 한국형 헤지펀드 라땡 자산운용도, 어, 화제가 됐죠. 라땡 자산운용도 이제 사실은, 어, 다양한 방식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헤지펀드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연구 결과들은 전부 다 뮤추얼 펀드에 대한 거였으니까 우리 헤지펀드에 대한 연구 결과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자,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헤지펀드 인덱스 기준으로 수익률을 매겨봤더니 연평균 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놀라운 수익률이죠. 당시에 보면 미국주식 사 점 오 퍼센트 연평균, 그리고 블룸버그, 어, 본드 인덱스, 여기서 채권 수익률은 팔 점 사 퍼센트, 어, 그 다음에 뭐 자산배분 전략은 육 점 구 퍼센트, 미국을 제외한, 어, 주가 인덱스는 사 점 삼 퍼센트 수익이 나온 거에 비하면 정말 탁월한 성적이죠. 그런데 다음 십이 년을 봤더니 연평균 수익률이 영 점 육 퍼센트가 됐어요.
다른 자산군들의 수익률은 이렇게나 높은데 그럼 도대체 헤지펀드에게 어떤 일들이 생긴 걸까요? 답은 바로 치열해진 경쟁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헤지펀드의 수는 약 삼천 개에 불과했는데 이십 년이 지나고 헤지펀드가 돈이 된다는 것을 알았던 수많은 금융 투자자들이 너도나도 몰려서 지금 헤지펀드가 만 천 개 정도가 있고요. 운용자금도 원래 이천억 원 정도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그 열 배인 삼조 달러 정도가 헤지펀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수치죠. 그래서 레이 달리오도 예전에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제가 이 아마 이 위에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추천 영상에 나올 겁니다. 어, 개인들이 알파를 추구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브리지워터에는 천칠백여 명의 직원이 있습니다. 그들과 경쟁하는 것은 무모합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아마 알파를 추구하시겠죠. 예, 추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이 영상 보고서도 아이, 나는 달라.
Nope.
그렇게 말씀하시고 생각하신다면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얼마나 힘든 경쟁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처절하게 공부를 하셔야 될 거고요. 삶의 방식은 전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꼭 욜로가 아니더라도 어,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삶, 또 여행을 다니는 삶, 자신의 취미 활동을 하는 삶, 또 육아에 집중하는 삶, 또 연인과 보내는 시간, 우리 삶의 소중한 시간들이 진짜 많은데 그 시간을 우리가 등지고 책에 파묻혀서 미친듯이 공부를 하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게 미친듯이 공부를 해도 성과를 낼 수 있는 거는 프로 중에서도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 상위 일 퍼센트 안에 성과를 거둘 수 있을까요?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시장 수익률만을 추구함으로써 상위 이 퍼센트의 성적을 거두는 것은 어떨까요? 저도 주식의 대부분은 어, 인덱스 펀드의 형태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주식이 꼭 휴지 조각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인덱스 하세요. 앞으로도 어, 투자와 관련된 아주 재밌고 또 유익한 정보들을 어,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